화성에서 왔다는 보리스카. 그는 현재 어디에 있을까? 그는 어디에 있을까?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그 소년. 자신이 화성에서 왔다고 주장했던 아이, 보리스카 키프리아노비치. 놀라운 기억력과 지구의 과거를 넘어선 정보들을 나열하던 그는 이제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 세상에 공개한 충격적인 이야기들은 여전히 인터넷 곳곳에 퍼져 있지만 정작 그 주인공은 수년 전부터 자취를 감춘 상태입니다. 한때 러시아 언론과 다큐멘터리에 등장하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던 그는 이제 공식적인 매체에서는 전혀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다. 25세 무렵의 사진 한 장을 끝으로 그의 근황은 더 이상 업데이트되지 않았고 현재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일부에서는 그가 러시아 정부에 의해 보호받고 있다는 설, 또는 인터뷰 이후 조용히 삶을 숨기며 살아간다는 추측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토록 화제를 모았던 인물이 어느 순간부터 완전히 대중의 눈앞에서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보리스카라는 이름의 또 다른 미스터리를 더하고 있습니다. 많은 영상과 글에서는 25세 무렵의 사진 한 장을 마지막으로 그의 행방이 끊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이 부분이 가장 궁금했습니다. 그 사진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실제로 공식 언론이나 연구 자료에서는 그 사진의 출처가 명확히 확인되지 않습니다. 일부 해외 커뮤니티와 유튜브 영상에서 보리스카의 현재 모습이라 주장하는 사진이 떠돌지만 정작 그것이 진짜 보리스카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불확실한 정보가 또 다른 미스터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셈이죠. 어쨌거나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후 해석은 여러분 몫으로 남겨두기로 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웃으며 말합니다. 화성에서 왔다고? 설마 진짜일까? 하지만 그 소년의 말을 끝까지 들어본 사람은 어느 순간 그 웃음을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설명한 화성의 모습, 고대 이집트 문명과의 연관성, 그리고 인류의 미래에 대한 경고는 단순한 상상력으로 보기엔 너무도 구체적이고 또 일부는 실제 과학적 발견과 기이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믿거나 말거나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과학자들이 직접 관찰했고 언론이 다뤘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온 실존 인물 러시아 출신의 소년 보리스카에 대한 기록입니다. 물론 그의 말이 모두 사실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믿기 어렵다는 이유로 그 가능성을 외면한 채 넘겨도 되는 문제일까요? 보리스카는 러시아 남서부 볼고그라드에서 태어난 소년입니다. 생후 4개월 만에 말을 시작했고 8개월이 되기도 전에 문장 단위의 대화가 가능했으며 돌이 되기도 전에 신문을 읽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유치원에서는 누구보다 뛰어난 기억력과 지능을 보여주었고 부모는 그가 명상 중에 마치 다른 세계를 보고 온 것처럼 구체적인 이야기를 늘어놓는 것을 보고 깊은 당혹감을 느꼈다고 전합니다. 특히 보리스카는 반복적으로 화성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순히 화성에 관심이 많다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화성의 내부 구조, 전쟁의 역사, 우주선의 구조, 에너지의 원리, 그리고 지하에서 생존 중인 화성인들의 형태와 생태까지 이야기했습니다. 키 2m의 존재들이 이산화탄소를 호흡하며 지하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그의 설명은 후일 나사가 화성에서 지하수와 흐르는 물의 흔적을 발견하면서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보리스카는 자신이 화성의 전투기 조종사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쟁으로 인해 화성이 파괴되었고 일부 생존자들은 지하로 숨어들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 생존자들이 지구와 접촉했으며 특히 고대 이집트와 긴밀한 관계를 맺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집트 기자의 스핑크스에 있는 잠금 장치가 해제되면 지구의 미래가 크게 바뀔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그 위치가 스핑크스의 귀 뒤에 숨겨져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물론 그는 그것을 여는 방법은 기억하지 못한다고 했지만 이처럼 구체적인 위치까지 언급했다는 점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과학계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보리스카의 이야기를 두고 전문가들은 그를 일종의 자폐성 천재나 상상력 과잉의 아이로 해석하기도 했지만 그가 말한 내용 중 일부는 실제 관측 자료나 고대 문헌과 기이하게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 단순히 무시할 수 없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특히 카멜롯 프로젝트라는 다큐멘터리에서는 그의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었고 이후 러시아 언론과 일부 학계에서는 그를 하나의 독특한 연구 사례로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어느 시점 이후 보리스카의 행방이 완전히 묘연해졌다는 것입니다. 25세 무렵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 사진 한 장이 마지막 기록이며 그 이후로 그는 대중 앞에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가 정부 차원에서 보호되거나 격리되었다는 음모론까지 제기되었으며 일부는 그가 남긴 정보의 민감성 때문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존재가 점점 더 베일에 쌓여가던 중 보리스카가 어릴 적 남긴 예언들에 다시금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2009년과 2013년 지구가 큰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 말했으며 그 위협은 물과 관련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이 두 해에는 해일과 홍수, 지진과 같은 대규모 자연재해가 세계 각지에서 발생했고 이는 그의 경고와 기묘하게 겹치며 많은 이들의 소름을 유발했습니다. 또한 그는 일상 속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나쁜 습관을 버리라거나 가족을 속이지 말라는 경고성 발언을 하기도 했고 이후 해당 인물들이 실제로 문제를 겪었다는 일화도 전해집니다.
이처럼 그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일종의 직감적인 예언처럼 들렸고, 사람들은 점차 그를 특별한 능력을 지닌 존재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보리스카가 남긴 이야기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한 의문과 함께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화성의 지하 생존자, 스핑크스의 잠금 장치, 인류 멸망의 시나리오까지. 단순한 공상으로 보기엔 지나치게 정교하고 구체적이며 일부는 실제 과학적 발견과도 이상하게 겹쳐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존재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뒤 과학계와 언론, 대중들 사이에서는 평가가 극단적으로 나뉘었습니다. 일부는 그를 놀라운 직관을 지닌 초감각적 인물로 평가했고, 또 다른 일부는 단순히 주목을 받고 싶어하는 연기자에 불과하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 소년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할까요? 보리스카가 처음 세상에 알려진 것은 러시아 지역 신문과 지방 TV 방송을 통해서였습니다. 이후 카멜롯 프로젝트 다큐멘터리에 등장하면서 그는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고, 그 영상 속에서 그는 놀라울 정도로 또렷하고 차분한 말투로 화성의 기술, 전쟁, 지구 방문 당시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의 설명은 단순히 이야기를 지어낸 수준이 아니라 마치 구조적으로 짜여진 논리와 지식을 기반으로 한 듯한 인상을 주었고, 이로 인해 보는 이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그 영상이 다큐멘터리 제작자들의 연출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질문에 대한 응답이 지나치게 유창하고 과학적이거나 철학적인 용어를 너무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점은 어린 소년의 순수한 대답으로 보기엔 무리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으며, 배후의 성인의 개입이나 대본이 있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큰 비판은 그가 남긴 말들 중 입증된 것은 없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보리스카는 화성에 지하 문명이 있다고 말했고, 나사의 관측 결과 화성에 물의 흔적이 발견되었을 때 일부는 그의 말을 적중했다고 평가했지만, 이는 일반적인 추측으로도 가능했던 이야기라는 반론이 존재합니다. 또 스핑크스의 숨겨진 장치에 대한 주장은 수십 년 전부터 음모론계에서 자주 거론되던 소재였다는 점에서 오히려 기존의 이론을 차용해 말한 것일 뿐 새로운 정보가 아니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를 사기꾼이라고 비판하는 쪽에서는 그가 남긴 정보 중 단 하나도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이 없으며, 인터뷰 이후 갑작스럽게 모습을 감춘 점 또한 진실을 회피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특히 그의 실종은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니라 무대가 끝났기 때문에 퇴장한 것이라는 해석까지 나왔습니다. 일부는 보리스카라는 캐릭터 자체가 조작된 인물일 가능성도 언급하며 그를 둘러싼 주변 인물들과 언론 보도 역시 신빙성이 낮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그를 옹호하는 쪽에서는 보리스카가 사기꾼이라면 왜 어린 시절부터 그런 설정을 유지할 수 있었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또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행동들, 예를 들어 예언이 들어맞은 시점이나 명상 중에 했던 발언들, 그리고 그의 가족이 겪은 당황스러운 반응까지도 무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를 취재했던 일부 언론인들은 보리스카가 인위적으로 연기한 것 같지 않았다고 말하며 아이의 눈빛 속에는 거짓을 꾸며내는 의도가 느껴지지 않았다고 회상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현재 그의 행방이 오랜 시간 동안 완전히 묻혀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이들이 보리스카를 찾아 나섰지만 25세 무렵 공개된 한 장의 사진을 끝으로 그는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러시아 정부가 그를 보호하고 있다는 설, 또는 그의 능력이나 정보가 극비로 관리되고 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했습니다. 물론 이는 명확한 근거가 있는 주장은 아니지만 그만큼 그의 존재가 여전히 사람들의 관심과 상상을 자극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합니다. 결국 보리스카의 이야기는 지금도 명확한 결론 없이 남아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주목받고 싶은 아이였을까요? 아니면 세상을 향해 경고를 보냈던 미지의 전령이었을까요? 진실은 쉽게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의 말이 정확했는지 아닌지를 떠나 우리는 여전히 우주에 대해 거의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무지 속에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아예 배척하기보다는 열린 마음으로 들여다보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화성에서 왔다고 주장한 소년 보리스카에 대한 미스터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